일출입니다. 동해물과.
<laughs> 아, 진짜 멋있다, 오늘.
그러니까 죽인다 진짜. 조금씩 위로 올라가는 거 보여?
응.
야, 죽인다. 매운탕 우리 잠보. 야, 바다에 도착했습니다.
오늘은 때늦은 물놀이를 하러 왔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. 물놀이 하는 사람이.
지금 좀 약간 좀 눈치 보이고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물놀이 안 하는데 이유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천천히 저희가 파악을 하겠습니다.
그리고 지금은 배가 고파서 지지고에서 이걸 사왔어요.
네, 그 전에 맛있겠다. 요 먹고 해봅시다.
자, 지금은 일단 이 바다가 대체 괜찮은지, 괜찮은 곳이 맞는지를 알기 위해서.
와, 바다다.
자, 자기야 먼저 들어가서 봐봐. 어떤 상황인지.
내가 한번 볼게. 그럼 간다.
어우, 차가워.
오, 차갑다. 간다. 오,
<laughs> 팬티 입었어?
아니야.
<laughs> 팬티 같아. 이제 충분해?
아, 이제 충분해.
<laughs>
야, 시원하다.
가슴까지 담그고 싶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 무서워 벌써. <laughs> 나 왜 무섭지? <laughs> 아니, 너무 오랜만에 물놀이 하나?
나도 무서워.
여기 막 연가시 같은 게 있어.
연가시?
아! 오, 꺼지고 있어.
진짜네.
무섭다. 뭐가 나올 것 같지 왜? 사람이 없으니까, 나밖에 없으니까 무서워.
나도 일단 같이 들어가 보자.
그래, 지금 아니면 물에 못 들어와. 오, 시원해, 시원해, 그지? 아!
갑자기 안 가져.
아, 여기서 이거 발바닥이 안 보여.
자기야 이제
여기서 뛰면 최고 속도가 이 정도밖에 안 돼.
상어가 오면 우리는 그냥
그냥 상어 밥이야. 고래밥도 아니고 상어밥.
들어갈 거면 들어가.
안 들어가잖아?
그쪽에 하시겠다면서요, 물놀이를.
아, 근데 물놀이가 이 발만 담가도 여기 허벅지까지만 담가도 참 물놀이네. 아, 이 정도 담그면 좋은 것 같아. 왜? 어딨어, 어딨어. <laughs> 생각보다 발만 담궈도 시원하다. <laughs>
틱톡. 저희가 원래는 해변에서 카페를 만들어 놓고 책을 읽기가 저의 버킷리스트였는데 이번 주에 제가 또 일도 있고 해가지고 너무 바빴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카페를 왔어요.
비가 많이 와가지고
그래서 다음 주 버킷리스트로 해보려고 합니다.
일단 오늘은 여기서 맛있는 걸 먹고 책도 읽고 할 일도 하고 그러자.
그랭, 쿠랭, 쿠랭.
야, 메론소다. 어휴, 진짜 되게 괜찮은데? 이거 약간 내 옷색이랑 똑같아. 맛있어? 어때?
메로나 맛 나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네.
일단 이렇게 디저트가 있습니다. 디저트. 우와, 이게 바나나가 이렇게 초코 바나나. 좀 들으바라야.
들어봐라.
아,
슝, 슝.
아.
<laughs> 야, 오야. 어.
맛있어. 전 요즘 여기가 망했어요, 피부가.
음.
빨간 거 하나로 시작했다가 지금 여러 개가 이렇게 생겨버려서 지금 이제 피부 관리를 해야 돼.
아, 카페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서 되게 좋네. 그치? 호박.
이야, 이야.
꾸덕하네. 맛있다.
전반적으로 잘 만드시네.
그러니까.
아, 그렇게 다 가져가는 거야. 스틸이지, 스틸.
<laughs>
저희가 지금 한 끼도 안 먹고 나왔거든요.
한 입? 참 이거 색깔이 예쁘다.
근데 내가 요즘 자기 확신에 대한 책을 읽어보고 싶어.
자기 확신?
근데 되게 아기 때보다 좀 슬픈 게 나이 들어가면서 더 없어지는 것 같아요.
자기 확신이 세상을 알아가서 그래.
그니까.
냉정한 현실. 잠깐만, 이거 크림을 이렇게 떠서 먹어야 되거든. 이게 사실상.
뭔데? 아이스크림?
이거 샤베트 같은 느낌이야.
나도.
샤베트. 자, 바닐라 향 나지. 우유 향인가? 테리. 첫 번째로 지금 하는 게 뭡니까?
일단 소금을 발라봅시다. 이렇게 꼼꼼하게 다 붙여줘야 됩니다. 많이 안 해도 된대, 소금을. 굳이 안 덮어도 된대.
아, 그래? 너무 잘한 것 같은데? 맛있겠다, 벌써.
좀 더 만져야지.
<laughs>
자, 이제 이대로 냉장고 30분간 숙성.
출동!
먹보조 가라. 다시마.
섬마을 완도 다시마 금복주.
다시마를 뿌려줍니다. 아까 정도를 덮으려면 2장이면 충분하겠디요.
그죠? 그래. 그 옆에는 안 덮어도 되나요? 측면은? 위아래만 덮으면 되나요?
다 감싸면 맛있다는데 약간 작은 정도, 요런 거 꼬타리 같은 거를
한 반? 그런 거로 약간 좀 아주 좋다.
자, 이렇게 해서 눌러주고 미림도 가져와야지.
미림.
여기다가 소주를 좀 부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청주, 청하. 근데 저희는 청하가 없어요.
청하?
그래서 이 먹지도 못하는 소주를 부어볼게요.
소주.
이것을 하는 이유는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라고 합니다.
다시마의 비린내.
네, 이대로 30분 볼게요. 우와, 여기 벌어진 거 보여?
아우, 맛있겠다.
그러니까. 자, 여기다가
다시마 이불을 싸줍니다. 네.
얘로 덮어.
비닐봉지.
응. 덮어서 딱딱 눌러줘.
이렇게?
응.
맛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
고수.
청양고추.
<laughs> 왜 저래?
원래는 피시 소스인데, 그치?
라임 주스가 없어서 레모네이드로.
라임 주스가 없어서.
뭔가 액체가 없어 보이지? 망하는 거 아니야, 이대로?
드디어 24시간 숙성.
와, 이거 보여? 근데?
야, 진짜 장난 아니다.
이거 보여, 이거? 아, 이거 좀 아깝다, 다시마가.
그니까.
하지만 너는 잘 해줬어.
고생했어, 다시마.
이야, 뭔가 탱글탱글해진 것 같아, 얘가.
우와, 아무튼 뭐가 달라졌어.
응.
한번 씻어야 돼, 이거?
아니, 그냥
그냥 이대로 먹는 거야?
이대로 먹는 거야.
아우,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? 미치겠네.
야, 이거 보이십니까? 어떻게 썰을까? 그냥 두껍게 썬다.
그거 너무 두꺼운 거 아니야? 1cm 정도로 아, 자기 마음대로 해.
1cm 한 요 정도. 나 좀 잘 써는 것 같아.
되게 잘했어. 그 왼쪽 갈수록 되게 기름진 것 같아. 그쪽이 되게 기름진 것 같아. 그쪽 내 거다.
<laughs> 과연 그럴까?
따봉.
이제 먹자.
먹자 이제.